이웃집 퀴어 현민 이런 거 얘기했어? 네 인생 감당할 수 있겠어?
젊은 이 페미니스트들을 이해하는 어떤 단초를 좀 제공해드리려고 합니다.
반려견은 이 대나 삼 대를 보기가 어려워요. 얘는 오 대, 십 대까지도 볼 수 있는 애들이에요.
이 사람들은 왜 거기서 그렇게 했을까? 그런 생각들을 좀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.
근데 기억한다는 것은 어, 어떠한 사건이나 어떠한 사람이 있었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안다는 것.
그러니까 그만큼 말을 안 했다? 사실 우리의 생각을 공유하는 자리는 없었다?
먼저 건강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되지? 라고 먼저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일곱 명이서 연주를 하는 영상이 있어요. 그게 세미나랑 좀 많이 좀 비슷한 느낌이 있죠.
그 시대적인 맥락 속에서 어, 그 사람들이 내가 그 독일가 한번 잿더미가 됐는데 이걸 우리가 어떻게 이걸 다시 쌓아
올려 과 관련해서 이를테면 칠십 년대, 그러니까 육팔 이후로
있던 사람이 당시에 핸드폰 카메라로 남학생은 사 점, 여학생은 삼 점 구칠 점.
이제 부모에 대한 어떤 선입견. 뭐.
제가 기꺼이 그게 빛 소리를 지르더라고요. 아니 해고해지도 몰라? 이거는 기본 아니야? 빛이나 용기나 선우를 기억해야지만 앞으로 더 많은 죽음을 막을 수 있고.
오늘 굉장히 좋은 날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냥
이 낭독회 모임이 어찌 보면 책으로 읽힌 이름과
밤에 나와서 땅속에 구멍을 파고 그 다음에 그것은 향이기 때문에
없단 말이야. 없다고는 못할 거야. 나는 그거 알고 있어. 지역성만 이제 반영한 건 아니지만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정말 하고 싶어요. 나는 세상에 기꺼이 거짓이 되어주려 한다.
주고받는 것처럼 어, 그렇게 시를 낭독해보고자 이
뭉게구름 같고 슈슈와 슈슈 사이에 긴 여름.
물론 면 성분도 들어가 있지만 많은 부분이 플라스틱 소재로 되어 있는 선, 이렇게 위에 끈 두 개, 아래 끈 두 개가 생겼어요.
이제 접혀 안 되겠다. 해주려고 이런 내가 속해 있는 의료제도를 막 비판하는 거예요. 네? 한 십 년 된 것 같아요. 그 회사에 다니면서 너무 이제
한 두 분 정도 보면 열
혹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
와 그 이후 이야기를 갈림을 명시한다. 셋.
미움 받는 것보다 미워하는 게 더 힘들다는 걸 알거든요.
관계 측면에서 어떤 폭력의 문제를 희석시키지 않도록 도와준 사람이 있었다면?
모든 과정이 하나 어, 각 떨어진 것이 아니라 이제 같이 가야 한다는 말을 실었던 것도 그 의미였고.
더 좋은 방법은 미리 텍스트를 읽어보는 거죠.
다양한 사람들의 목소리가 더 담을 수 있는.
그 두려움이 적으면 적을수록 제 느낌은 그렇거든요.
되는데 우리는 어쨌든 그런 시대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. 즉 말하면 미강층의 오십 퍼센트를 깎아내.
내일부터 이거 어, 저희가 운영을 하니까
하게 돼서 굉장히 그 기쁘고요.
그게 예술이지. 그럼 나는 그거보다 더 못한 거지라고 하는 게 사실 없지 않아요. 남들 앞에서 자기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는 문화를 갖고 있대요.